거장의 시선 사람을 향하다 전시는 2023년 6월 2일부터 10월 9일까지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전시는 4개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부는 르네상스 사람 곁으로 온 신, 2부는 분열된 교회 서로 다른 길, 3부는 새로운 시대 나에 대한 관심, 4부는 인상주의 빛나는 순간입니다. 이번 전시가 특별한 이유는 시대를 대표하는 서양 미술 거장 50명의 작품을 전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티첼리, 카라바조, 토머스 로렌스, 반 고흐 등 한국에서 보기 어려웠던 화가들의 작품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전시회는 예약제로 운영되지만 표가 매진이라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일부 수량은 현장 예매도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한국과 영국 수교 140주년을 기념하여 열린 전시회, 이번 주 주말에는 내셔널갤러리로 떠나볼까요?